자 오늘은 꽃등심을 준비했는데요. 자 이쪽 부위들은 이제 양지살이고, 요건 양지 덧살들이에요. 자 여기 에 보시면은 새우 모양인데, 요 부위는 새우살이에요. 그리고 요 안에는 자 꽃등심 중에 알등심이라는 부위고요. 자요거를 저희가 이제 가격이 착해서 사왔는데, 어, 매장에서 이미 기름 손질을 다 해놓으셨어요. 자 한번 구워볼게요. 네. 자 여기 보시면은 자 꽃등심은 이렇게 힘줄이 떡심이란 부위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야이 부분이 없는 부분은 떡심이 없는 건 그냥 일반 일반 등심이에요. 이거는 꽃등심이에요. 자요 부위는 어좀질겨요 구이용으로는 조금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국거리로 뺄 거예요. 아자 오늘은 이 보면 이렇게 자 새우살이야. 오자요게 암소는 아니고요 거세예요 거세 음. 거세인데. 음.. 그래도 등급이 1플러스라 맛은 괜찮을 거예요 아.. 빨리 먹고 싶어요 자, 요거는 자, 꽃등심 중에서도 자, 속쪽에 있는 알등심이야 따님 뭐 드세요? 김밥이요 <laughs> 자, 썰어볼게요 두툼한 거 좋아해요? 얇은 거 좋아해요? 맛있는 거. <laughs> 음. 음. 저, 완프라스의 거센데 마블링이 음, 생각보다 괜찮아요. 맛있겠어요, 그죠? 네. 와. 음, 맛있겠다. 자, 한번 구워볼게요. 네. 살아있어요. 아우, 어, 맛있겠다. 맛있어? 응. 음, 맛있는데. 엄마가. 음 엄마도 한입 아. 음. 음. 자. 넘 음. 소금 조금만 넣 음. 음. 맛있 맛있네. 응. 맛있는데? 아저씨님 드세요 그래야지. 먹어버렸네. <laughs> 음. <laughs> 맛있어 음. 맛있죠. 음. 맛있 이가 연하고 맛있는 음. 자, 요거는 알 등심인데 어, 아까 보셨지만 원래 꽃등심은 이알 등심 주변으로 고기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작업들을 다 해가지고 예전에는 그냥 통으로 썰어서 먹었는데 요즘엔 부위별로 특수 부위라 그래서 이렇게 나눠요. 끄떡? 나누고. 끄떡? <laughs> 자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막이 있어요. 막이 있는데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, 이렇게 다 이렇게 떨어져요. 근데 이런 살들도 상당히 맛은 좋아요. 자 보시면. 음, 고기 좋네요. 이번엔 등심을 썰어 볼게요. 음, 마블링도 적당하고, 이쪽으로 보여드릴까? 자, 요것도 한번. 오늘 는 아까 그 알등심 옆에 붙어있던 안쌀 <laughs> 좋아? <웃음> 맛있겠다. 나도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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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왜 소고기는 송목이는... 네음 와사비하고 먹어야 맛있을까요? 음 개인적으로찮은이겠죠은데 괜찮은데? 괜찮은데? 괜찮어데 괜찮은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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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은 맛있어? 응. 응. 그럼 나도 먹어야지. 저기다 채워주세요. 맞어. 음. 자, 요거 먹고 나면 아저씨 좀 드려. 빨리 먼저 먹. 얼른 먹어. 먹고 가야 된다면서. 음, 그거 뭐예요? 김밥이요. 아. 김밥인데, 음왜 딸리미가 말아줬어요 딸리미가 말했어 김밥을? 네, 엄청 맛있어요. 음. 계란 지단에 보면은 이렇게. 참치 마요 참치 신김치를 빨아가지고 다져서 양념을 했어요. 빨았니? <laughs> <laughs> 어 응. 먹어봐야지. 엄청, 엄청 맛있어요. 하나만 잠깐만 하나만 하나 주세요. 음음 음. 나도 하나. 음음 음, 맛있다. 굿. 음, 딸려미가 한 거야? <laughs> 맛있다. 음. 음. 맛있어맛있어맛있내 거. 이건 내 거. 바디오차를 만듭니다. 뭐라고? 아 어, 뭐라고 해?